지금쯤은 저는 니카라과에서 컨퍼런스 첫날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내가 이거 녹음할 때는 목요일이 아니죠. 그렇지만 함께 사역을 함께하며 마음을 함께하며 합신하여 기도하며 그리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만나는, 주님의 영 안에서 만나는 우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시다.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아멘. 아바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것을 허락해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 주님 안에서 선택을 받고 또 구원을 얻고 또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세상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하나됨이 이루어진다는 그 모든 크신 은혜, 항상 더 기뻐지는 우리의 삶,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실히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오직 은혜를 생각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합니다. 이 묵상을 위하여 어저께 생각해 보았던, 어저께 함께 묵상했던 에베소서 2장입니다. 2장 오늘은 10절, 8절부터가 아니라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믿는 자들로서 은혜의 충격으로 우리는 거듭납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하고 나서도 역시 행위 구원으로 빠지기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행함으로 구원받는다고 그런 사고방식에 빠지기 쉬워요. 그래서 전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한 분이 봉사를 하면서 자기의 죄를 하나라도 더 씻어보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 성도님이 <laughs> 더 심한 거를 얘기해 드릴까요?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 기본 구원은 완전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지만 성화는 하나님과 합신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나님의 역사와 나의 행위가 함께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그거는 진짜 잘못된 교리입니다. 완전히 잘못된 교리입니다. 처음 믿을 때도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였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선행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행위가 없습니까? 분명히 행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행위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신 것이잖아요. 오늘 본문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실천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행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나도 모르게 인내심이 나타나고 사랑이 나타나고 관대함이 나타날 때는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나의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역사하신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완전히 이 신학으로 모든 것을 잘 해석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아! 너의 구원을 이루라. 보세요, 목사님. 보세요. 내가 구원받고 나서는 내가 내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는 거잖아요. 13절. 너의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laughs> 13절을 같이 읽어야죠. 12절 다음에 13절, 그 구원을 이루라 하고 나서 하는 말이 너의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에베소서에서 본 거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 너희들이 원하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행하게 해주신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 심지어 내가 하기 원하는 마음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내가 하는 일이지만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내용을 보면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 15장 10절. 사도 바울이 자기가 열심히 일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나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그 선행을, 그 헌신을 열심을 품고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네, 두 번씩 내가 열심히 일했지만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사도들보다도 열심히 일했지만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역사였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내가 회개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거듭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변화되어 나아가는 것도 역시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지 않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행위 구원의 사고방식에 빠지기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자칭 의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남과 비교하기도 하고 그 모든 것을 피하는 방법은, 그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나의 삶에 좋은 것이 있으면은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삶, 감사의 삶, 여러분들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직 은혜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자랑할 틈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해줘야지, 그런 거 따질 그런 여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결과를 이루어주는 것이 오직 은혜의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을 심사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주님께 감사하리라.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특히 우리의 믿음이 약할 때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항상 이끌어 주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서로 만나게 해주시고 주님을 섬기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